수갱. 수직갱은 이름 그대로 수직으로 이루어진 갱도를 말하며 수직갱도라고도 지칭하고 수갱이라고도 합니다. 수직갱은 여러 분야에서 나름의 목적에 따라 만들어지는데 지하에 존재하는 광산을 개발하기 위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광산에서 수직갱은 광산에 도달하기 위한 길이 되고 광석과 자재 등의 운반로가 되기도 하며 공기와 동력의 공급로 또는 배수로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수직갱의 깊이는 수십 미터에서 3,000미터에 이르는데 일반적으로 구리를 함유한 황화철 광상의 광산 수직갱의 경우 깊은 편입니다. 설비와 규모도 대량의 광석을 케이지로 감아올리도록 제작한 대형부터 사다리만 설비한 소규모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대규모의 수직갱을 지표에서 개착하는 경우에는 아래로 파내려가는 보통 굴착법을 사용하고 갱내에서 소규모의 수직갱을 개착하거나 기존 수직갱을 추착할 때는 아래에서 위로 파올라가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수직갱 개착을 위한 주요 작업은 착공 발파에 의한 굴착, 버력의 반출과 주벽의 지보 등이 있습니다.